무지개를 만나죠. 사랑은 마치 마치 오늘의 날씨처럼 흐렸다 환해지고 추웠다 따뜻해져. 사랑은 마치 마치 노을진 하늘처럼 노랗게 물들.
과학음악 강연자 과정에 참여를 했고 심화 과정은 약 1시간 이상 분량의 강연을 준비를 했어요. 그런데 교류를 위해서 그 준비한 강연을 10분으로 요약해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제목은 어른의 네, 반갑습니다. <laughs> 빙하하면 처음에 어떤 생각을 할지 좀 생각을 해봤어요. 저는 맨날 빙하 생각만 하니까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빙상이 붕괴해서 뭔가 이렇게 지구가 따뜻해져서 얼음이 막 없어지고 있다. 아니면 북극곰이 살 패딩이 점점 감소해서 먹이도 못 먹고 서식지가 줄어들고 있구나. 이런 문제들을 좀 생각하실 것 같아요. 맞습니다.
가져주시면 좀 더 등재되는 게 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요약해서 보여드리면 오늘 여러분 10,000원짜리 어떤 내용이 있는지 확실하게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앞부분에 용비어천가와 일원 오봉도가 있고 뒷부분에는 망원경, 도연산 천문대 망원경하고 그리고 혼천시계 그리고 천상열차 분야 지도가 자리 잡혀 있습니다. 5가지를 오늘 여러분은 확인을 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에 나타나 이겨낼 수 없을 것 같은 절망감에 빠지기도 하죠. 카페 인터스텔라의 세 번째 메뉴, 토네이도까지 만나보셨는데요.
측정이 안 되네요. 한 번만 더 해보자. 한 번만 더. 중간쯤에 이번엔 됐어요. 이 카드입니다. 8 하트라는 카드가 정해졌네요. 자, 이렇게 되면 빨간색 카드와 파란색 카드는 양자적으로 얽혀있기 때문에 확인하지 않아도 8하트가 뒤집어졌을 겁니다.
나중에 필기를 보니까 그냥 교수님 수업 듣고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강의 질이 높다. 그리고 들어오시는 강사님마다 족족 제가 아는 과학자분들이신 거예요. 그래서 와, 대박이다. 강의질 진짜 높다. 그런 게 좋았고요.
아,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네네네.
이거 하면 계속 끝없이 그냥 음악 계속 될 것 같다고.
먼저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저희는 인생 도서관이라는 곳이고요. 오늘 팀빌딩을 함께 진행할 저는 정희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탐사 VR, 태양계 탐사 VR 같은.
그래서 만약에 태양계가 별로다라고 하시면은 그 다른 데로 옮길 수도 있고.
다른 데까지는.
왜냐면은
되게 예쁜데요. 지금 이미지 일단 보기에 너무 예쁜데.
아, 너무.
너무. 됐나? 넣고 먹으라고. 여기가 대형 모기.
네, 그래서 등 뒤에서 꺼내면은
되나? 지구력을 회복한대요. 음식도 먹어야 되는구나.
네, 음식은 입 앞에 갖다 대고 있으면 먹어요.
아.
촬영하고 계시는 거 잠시만요. 그리고
아, 진짜 미래에서 온 사람 같아요.
맞아요.
1번이 뭐 이제 미션을 계속 진행해라, 뭐 2번이 뭘 해라, 3번이 이제 파일럿을 보호하라, 뭐 이런 건데 이제 마지막에 그 행성을 파괴하는 탄을 안고 같이.
왼손을 등 뒤로 옮기세요. 그 오른손이에요. <laughs> 시킨다고 다 아시죠? 네.
이것도 할까요?
예, 앉았다 일어났다. <laughs> 아니, 농담입니다.
거.
아, 어머, 역시 역시. 5초만 더 갈게요. 5, 4, 4.
바닥을 보세요. 바닥
이걸 팔고
왜냐면 시장에 대한 그 연구가
이걸 일을 할 때 과정에서 이걸 보고서
우리가 아르테미스호를 발사한다거나 다누리호를 발사할 때 필요한 과학기술들, 우주공학이라든가 추진공학, 기계공학, 천문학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과학기술의 지식들을 강연을 통해 전달하는 형식을 하나 생각을 했고요.
대략적으로 본단 그러한 모습이 구현된다면은 대충 이런 느낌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화선에 불꽃을 붙인 것 그 이상으로 이야기 많이 한다.
세대 우주선의 탑승권을 받지 못한 사람들의 반응은 다양했다. 전기 채찍이 달린 강화 수트를 입고 F1 경기장에 난입해서 M1 레이싱카를 두 동강 낸다던가, 멀쩡하게 잘 자라던 옥수수밭에 불을 지른다던가, 각국의 우주기관에 달려가 살려달라고 빈다던가 말이다. 미끼로 던진 것이다. 소중한 우리 딸, 엄마 아빠가 사랑한다는 거 알지? 딸 앞에 앉아 나는 이 도주에 대해 수도 없이 설명했지만 나는 쉽사리 용서해주지 않았다. 아빠는 데려와도 되잖아. 아빠는 내 가족이란 말이야. 미안해. 엄마는 최선을 다했어. 하지만 아빠는 우리가 지구를 버리고 떠난 걸 숨기기 위해 저 아래 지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단다. 대통령이잖니. 망가질 대로 망가진 지구를 버리고 떠나기 위해서 만들어두었던 것이 우연히 맞아떨어진 것뿐이었다.
일러스트레이션.
소행성은 그저 도화선이 불꽃을 붙인 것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다.
저게 대사가 바뀌었는데, 네네.
아, 그래요? 수정.
일단
일단 볼게요.
세대 우주선의 탑승권을 우리는 지구를, 아, 네.
맨 목소리로 우리는 지구를 버리기로 결심했다.
좋아요.
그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네, 좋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쭉 넘어가서 이제 클릭 소리가 나와요. 그래서
저희 좀 도와주세요.
원하는데 그냥 환경 자료로 해도 문제가 없을 것 같긴 한데, 왜냐면 아까
우주선이 다시 움직이려면 헬륨이 필요해요.
헬륨이야
영화속의 대통령라서.
헬륨이야 많지. 줄 수 있어.
네네, 그거 하나만.
안, 그렇고, 아, 이거 한 목소리 이렇게 해도 돼요?
네, 네.
아, 예, 상관없어요.
아, 마음대로 하세요. 네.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렇고 말고.
사람이 살 수 있는 새 행성을 찾아야 하는데 혹시 지구 말고 다른 곳이 있을까요? 저희랑 같이 가요. 어차피 지구도 망했잖아요.
새로운 행성? 재밌네. 그 행성이 너희를 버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뭐지?
이런 거는 읽어야 될까요?
아니요.
그냥
버리기로 한 건 우리들이다. 다른 나라들이 쫓아오기 전에 우리가 먼저 버리고 나머지를 미끼로 던진 것이다.
물 틀어놓고 쓰고 동안하고 그냥 가만히 이렇게 바라만 보고 있다가 다음 클릭 들어갈 때까지 계속 있다가.
소중한 우리 딸, 엄마가 사랑하는 거 알지? 딸 앞에 앉아 나는 이 도주에 대해 수도 없이 설명했지만 나를 쉽사리 용서해주지 않았다.
네, 하고 있습니다.
괜찮으세요? 좋아요. 네. 네, 네.
하고 그냥 한두 장면은 나레이션이 들어가서 빨리빨리 이렇게 나머지
네. 네.
네.
빨리빨리 넘기고 이게
실행에 여기까지는 괜찮은 것 같고 여기 내려서는 진짜 플레이를 하니까 여기서는 대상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그쵸.
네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저 발표 순서 정하고 올게요.
어, 1번 꼭 뽑아주십시오.
우와, 안 돼요.
아니, 이거는 무조건 빨리 끝내고.
<laughs> 안 돼요. 어떡해.
저는 항상 무조건 1번 하거든요.
아, 진짜요?
네, 빨리 끝내고 마음 편하게 보는 게 좋아가지고.
아, 매도, 맞아.
VR 상황에서 쓰고 그 안에 있는 것처럼 볼 수 있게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그럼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아까 네 가지 중에 한 가지인 거잖아요.
프롤로그만 아예 더빙으로 가고 나머지는 더빙 없이 가도 되기도 하고요.
나머지는 그냥, 네. 좋아요.
뭐 여력 되는 대로 그냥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부통령님, space debris가 우주선과 충돌할 것 같습니다. 부통령님, 헬륨이 새고 있습니다. 이대로는 달 너머로는 못 갑니다.
우리는 지구를 버리기로 결심했다. 소행성이 지구로 날아오기 시작했기 때문이었다. 하지만 사람들은 동요하지 않았다. 어차피 세계의 내로라하는 국가들은 이미 세대 우주선을 완성한 지 오래였기에. 하지만 소행성을 대비하기 위한 목적은 아니었다. 그저 망가질 대로 망가진 지구를 버리고 떠나기 위해 만들어 두었던 것이 우연히 맞아떨어진 것뿐이었다. 소행성은 그저 불붙은 도어선에 띈 불똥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다. 세대 우주선의 탑승권을 받지 못한 사람들의 반응은 다양했다. 전기 채찍이 달린 강화 슈트를 입고 F1 나는 카루차의 부통령이다. 솔직히 이 환경 자료들을 국민에게 밝힐 자신이 없었다. 그래서 나머지 지도부들과 함께 지구를 버리기로 결심했다.
우리는 지구를 버리기로 결심했다. 우지버 팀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이번 해커톤에서 저희 팀의 목표 컨텐츠는 스테이지 클리어 형식의 VR 게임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 게임의 의도는 지금까지는 존재하지 않던 새로운 세계관의 SF 시나리오를 개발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대부분의 SF 시나리오들이 지구를 지키고 유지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었다면 저희 게임의 세계관에서는 지구를 지키지 않습니다. 지구를 버리는 것이 저희의 세계관입니다. 앞에서 인트로와 엔딩에서 보셨다시피 지구의 기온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류는 수많은 악행으로 인해서 더 이상 지구를 지킬 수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구를 버리고 새로운 행성을 찾아가는 새로운 세계관을 개발하였습니다. 이런 시나리오 하에서 새로운 행성을 찾아가면서 여러 가지 미션들을 수행하고 그 미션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우주 탐사와 관련된 과학 지식들을 전달하고 또 인트로와 엔딩을 통해서 저희 스토리텔러이신 장성호 님이 갑자기 정말 나이스한 시나리오를 하나 던져주시는 바람에 저희가 거기에 이제 목매달고 저희 일러스트레이터 두 분이서 밤새 작업하셔가지고 저희 디자인 다 하셨고요. 그 다음에 PPT랑 전체 얼개를 저희 팀장님이신 최웅기 팀장님이 다 잡아주셨고 <clears throat> 저희 천문학자이신 현민희 선생님은 이 게임에서도 단 1g의 과학적 오류도 용서할 수 없다라고 해가지고 전문가적인 감수를 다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자료에 짧게 들어가 있는 모든 내용들의 과학적 오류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능력이 제일 없는 제가 발표를 담당을 했습니다.
나온 거죠. 그래서 뭐지? 팩스를 받아봤더니 미래에서 온 거예요. 근데 2025년에 얼음이 다 녹은 겁니다. 빙하가. 근데 이걸 막으려면 남극에는 얼음에서 정보를 얻어야 되는데 이미 다 녹아서 없는 거예요.
두 페이지는 저기 앞에 먼저 보시면 그 명작마다 주요한 이미지가 있어요. 우리가 그걸 딱 떠올렸을 때 그 주요 이미지를 먼저 넣게 되는 거고요.
저희가 일상 속에서 과학적인 지식이나 정보를 가지고 대중을 즐겁게 한다거나 아니면 대중을 설득하려고 했을 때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분명히 이게 팩트인데 잘 들어먹히지가 않을 때가 있어요.
좀 재미가 없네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탄소가 타야지만 이렇게 우리가 뭐냐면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비커에서 자, 우리가 지금 여기 보시면 줄이 지금 3개가 있어요. 자, 이거 볼까요? 줄이 어떤 줄이 있나요? 여기 작은 줄이 있고 여기 중간 줄이 있고 긴 줄이 있어요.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자, 지금 우리가 탄소가 적은 것이 있고 탄소가 큰 것이 있고 그래요. 우리가 적절하게 맞아야 된다고 그랬죠.